내 아이들의 꿈이 자라나는 맑고 푸른 집을 꿈꾸는 캐나다 내 딸네입니다. 남편이 차를 옮기고 있는데요. 오늘은 엔진 오일을 가는 날이에요.
여기 아리 소나무들이 심겨져 있는 여기까지가 저희 잔디예요. 여기 플라스틱 검은색 라인 보이시죠? 거기까지가 딱 저희 쪽 땅이라서 여기 사이에 저희 막내 이렇게 앉아놨어요. 캐나다는 시간당 인건비가 참 비싼 나라예요.
특별한 기술과 노동력이 결합된 시간을 요하는 일, 그것을 직접 할 수 없다면 생각보다 아주 큰 지출이 발생합니다. 시간당 인건비가 최소 십만 원 이상 이십만 원 가까이 지불해야 하죠. 재료, 자재비 별도입니다. 자동차를 고치거나 집을 고치거나 할 때 많은 지출이 발생하는 것이 바로 이런 이유입니다.
아빠 뭐해요?
저희 남편은 손재주가 워낙 좋아서 웬만한 집 고치기와 엔진오일 가는 정도, 그리고 타이어 가는 정도는 직접 하고 있어요.
차 안에 들어가서
몬트리올은 여름과 겨울 타이어가 다르거든요.
나서도 큰 모양이죠?
I'm gonna take the oil plug out and drain the dirty oil into, into the oil pan. Find the right size.
타이어 교체할 때 필요한 장비는 이웃들과 서로 나누어 쓰고 있어요. 서로 장비를 빌려주고 빌려 쓰고 또 노동력이 필요할 때 서로 힘을 합쳐서 자동차 타이어를 교체하는 거죠.
예?
바람이 불어 한껏 더러운 엔진 오일들이 조금 튀었어요. 습하고 더운 바람이 부는 여름 날씨라 저희 막내 엘로라를 잠시 집에 들어와 쉬게 하고 우유를 먹이고 있어요.
올리비아, 우리 딸 집에 온 거야?
스쿨버스에서 내린 저희 첫째 올리비아가 집으로 걸어오고 있네요.
우리 딸 집에 와? We change the engine oil.
불어 공립초등학교 삼 학년에 재학 중인 저희 첫째 딸 올리비아.
집에 와?
그 후로도 남편은 한참을 자동차 아래 들어가 엔진 오일을 가느라 고군분투했답니다. 한, 한 시간 안에 엔진 오일 갈고 얼마 전 제가 접촉사고를 내 망가진 라이트 엘이디 라이트로 교체하고 손재주 좋은 남편 감사합니다.
Yeah, bringing us back with the
엔진오일 갈고 접촉사고로
There.
old oil and they recycle.
틀어진 라이트 엘이디 라이트로 교체 후 위치 바로 잡아준 아빠. 아빠 고맙습니다. 딸이 대신 인사했어요.
아, 쇼 언니? 언니? 언니 어디 갔나? 저기 있네. 아, 언니.
This is actually safety if somebody goes and stops, but still dangerous.
아기가 앞에 있는데 차고문을 닫아서 제가 깜짝 놀랐거든요. 더러워진 엔진 오일을 뺐으니 이제 깨끗한 엔진 오일을 채워 넣어줘야죠. 첫째 올리비아는 어렸을 때 아빠를 꼭 닮았어요. 옆집 큰 나무인데 나무 타기를 하며 놀아요.
Low, high. Oil needs to be between these two dots.
오케이.
Not enough, too much, and you check the color. Oil is getting black, dirt.
오케이.
Look at this oil, it's all clean. But it's very hard to see how high. So I'm dumping the old oil back into the container, bring it back to the store, and they'll recycle it. Five liters, this is less than four liters.
이제 엔진 오일 가는 작업이 모두 끝났습니다. 차고에 주차된 차는 아직 엔진 오일 갈 시기가 안 됐다네요. 자동차 바퀴 아래에 설치한 지지대 아래로 차를 조금 옮겨주려고 합니다. 차를 아주 조금 뒤로 후진을 시킵니다. 자동차 바퀴 아래 두었던 지지대를 옮겨주고요.
After you run it one time, you check.
요 정도 잠깐 운전만으로도 새로 넣어준 엔진 오일이 깨끗한지 점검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Very hard to see, but it's all leaked together. Looks good.
오늘 엔진 오일 갈기 미션 clear! 저는 운전면허도 캐나다 오기 하루 전날 취득하고 캐나다에 입국해서 진짜 딱 운전만 할 줄 알아요. 이 세상 모든 아빠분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